사랑하는 겨자씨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고 듣고 나눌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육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이 절 말씀은 개역개정판 성경 구약편 삼백칠십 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요구하신 것, 즉 바알 신전을 파괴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파괴된 우상의 조각을 불살라 하나님께 수소로 번제를 드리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여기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 우상들을 회파하고 그 자리에서 자기 자신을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믿음과 성결의 요구입니다. 하지만 바알의 단을 헐고 아세라 신상을 회파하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은 기드온에게 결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혼자만의 힘으로 바알의 단을 허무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바알 제단은 사방이 칠, 팔 미터에 높이가 일 점 삼 미터 정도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일 뿐만 아니라 무거운 돌들을 진흙으로 고정시킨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기드온은 종 열 사람을 데리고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 신상을 회파한 것으로 보아서 이 일이 물리적으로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었는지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드온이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 신상을 회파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소극적으로 반응한 진짜 이유는 바알의 단과 아세라 신상을 파괴하는 일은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두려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브라 마을 모든 사람들이 신으로 모시고 섬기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 신전을 파괴한다는 것은 결국 기드온이 마을 사람들의 대적이 되어 싸우겠다는 의미이기에 기드온은 이 일을 밤중에 몰래 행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구원의 길을 걸으며 사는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은 죄된 옛사람의 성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범죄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합리화하며 불신앙을 신앙인 양 가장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위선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면서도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현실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와 고난 앞에서 신음하면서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나의 생각과 욕심에서 온 것인지를 구별하지도 않고 현실의 문제를 돌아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며 때로는 하나님은 없다라고 단정지으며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지닌 연약하고도 불의한 모습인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불의하고 연약한 인간과는 정반대로 공의로우실 뿐만 아니라 강하시고 그 공의로움과 강하심으로 사람을 죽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들은 풍문만으로 제 마음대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재단한 자가 아니었습니까? 이에 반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이 드린 국에 젖은 음식 위에 지팡이 끝을 대었을 때 무생물에 불과한 바위 위에서 불을 일으켜 모든 것을 불태워버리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같이 의심 많고 믿음이 없는 자에게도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창조하시고 소멸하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라는 명백한 표징을 보여주셨던 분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물을 창조하시기도 하고 소멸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에 불과한 지팡이 끝과 같은 존재인 사람 자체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할 수 없는 당신의 하나님 되신, 즉 반석 같은 하나님의 인격과 능력에서 기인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드온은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는 과정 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본 자로서 바알의 단과 아세라 신상을 파괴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비로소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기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 앞에 떨면서 밤에 몰래 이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 신상에 치성을 드리러 온 오브라 마을 사람들은 회파된 바알 신전의 모습을 보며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그리고는 오브라 사람들은 바알의 신전을 파괴한 자를 마을 공동체 전체에 대항하는 자로 규명하고 바알 신전을 허문 자를 찾는 일에 혈안이 됩니다. 결국 비뚤어진 종교심에 물든 이 오브라 마을 사람들은 바알 신전을 파괴한 자를 다름 아니라 이 오브라 마을 공동체의 지도자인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라는 것을 밝혀내는 데 이르고 요아스의 집에 몰려가서 그의 아들 기드온을 자신의 손에 내어놓을 것을 요구한 데까지 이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브라 마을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을 수행한 저 기드온을 죽이려는 모습에서 저들이 얼마나 종교적으로 타락해 있었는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 사회와 교회 안에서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만든 거짓 하나님을 믿는 비뚤어진 종교심으로 인해서 성경이 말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며 그것에 저항하는 모습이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저와 여러분 모두는 너무나도 분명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브라 사람들은 왜 무슨 까닭으로 이토록 기드온을 죽이려고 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브라 마을 사람들이 저 바알과 아세라는 우상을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주는 실제적인 존재, 살아있는 존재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까닭으로 오브라 마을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 숭배로 대표되는 현실적 이익을 지켜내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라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그 자세로 기드온의 목숨을 취하기 위해서 요아스의 집 앞까지 이른 것입니다. 이때 기드온은 아마도 자신이 한 일을 그의 아버지 요아스에게 한자도 빼지 않고 낱낱이 말했을 것입니다. 요아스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기드온을 불러내신 일과 의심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표징을 보여주신 일, 그리고 바알 신전을 파괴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기드온의 일, 이 모두를 듣고서 기드온의 목숨을 취하려 하는 오브라 마을 사람들 앞에서 적극적인 공세로 반격하기에 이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삼십일 절에 기록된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의 말의 핵심은 누가 하나님이신가 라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요아스가 여호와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믿고서 이 말을 행했는지, 아니면 단순히 아들을 죽음의 위협 속에서 구해내려고 기지를 발휘한 것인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요아스가 한 말을 통해서 오브라 마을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바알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자신이 스스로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사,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존재가 전혀 아니라는 것이 바알 숭배자인 오브라 마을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드러나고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바알은 다만 그를 믿는 사람들의 종교적인 열심에 의해서 신으로 모셔진 것이기에 자기의 단이 회파될 때에도 또 그 회파하는 자인 기드온과 스스로 쟁론한 적이 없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바알을 위해서 지금 요아스와 기드온에게 쟁론하고 있는 저 오브라 마을 사람들이 오히려 죽임을 당하고 말 것이라는 요아스의 변론 앞에서도 오브라 마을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중 누가 참 하나님이신가를 심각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자신들이 신이라고 믿고 있는 이 바알이 신전을 파괴한 기드온의 생명을 취하기는커녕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 것을 바라보면서 바알과 아세라가 그저 무력한 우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오브라 마을 사람들은 점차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기드온을 향하여 바알로 하여금 그와 쟁론케 하라는 의미로 기드온을 드디어 바여룹바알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알 숭배로 얼룩진 오브라 마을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맛본 단 한 사람, 기드온이 우상을 회파하고 하나님 앞에서 번제를 드려 자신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거룩하게 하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함을 통해서 기드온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아버지 요아스와 바알 숭배자인 오브라 마을 사람 전체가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중에서 누가 참 하나님이 되시는가를 분명히 깨닫게 된 이 사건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브라 마을에서 일어난 이 사건이 이스라엘 전역에 알려지게 되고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기드온을 사사로 삼아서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전쟁이 벌어지는데 기폭제가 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와 필요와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만든 신, 즉 우상이 아니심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손수 지으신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과 삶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아시어 우리가 일생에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서 범죄하며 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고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공의 가운데 징계하시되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려고 그의 사랑하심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가 범한 죄의 대속물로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의심 많고 믿음이 없는 저 불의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이시고 그를 지팡이 삼으시되 모든 제물을 살라버리시는 위대하신 일은 오직 그의 인격과 능력에서 기인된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으니 기드온에게 행하신 이 하나님의 일이 오늘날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팡이로 삼으셔서 그 지팡이 된 우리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복음화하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사역을 이루라고 명령하셨다면 이 명령을 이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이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위하신 분이시지만 그의 인격과 사역이 당신이 택한 백성을 참여시키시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 세상 만방에 선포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드온의 아버지가 자기의 아들의 목숨을 취하려고 하는 바알 숭배자인 오브라 마을 사람에게 변론하는 저 모습을 보십시오. 그리고 요아스의 이 변론 이후에 점차로 누가 참 하나님이신가를 깨닫게 된 오브라 마을 사람들이 하나님과 기드온의 충성스러운 용사들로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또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구체적이고도 명확하게 나타내 보여주심으로써 현실의 삶에서 왕노릇하고 있는 저 세상 부귀와 영화마저도 참 하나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속하고 말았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가 바라는 유일한 보화되심을 고백하는 자들로 우리의 모습을 탈바꿈하실 것입니다.
부디 오늘 우리가 읽고 들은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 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